어때요? 비례해서 뭐야? 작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길이는 어때요? 길면 길수록 어때? 저항이 커지겠지, 그지? 반비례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자, 여기 이제 재질이 뭐냐 이 말이에요. 구리냐 알루미늄이냐에 따라서 정해지는 뭐야? 고유저항, 고유저항. 그 물질이 갖고 있는 고유저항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전기저항이라고 하는 식은 뭐야? 로. 자, 여기 잘못 적었네요. 자, 단면적이 반비례, 길이는 비례라 그랬지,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그지? S분의 L 이렇게 적어주면 되잖아, 그지? 길이가 길면 뭐라 그랬기 때문에 저항이 커진다 그랬잖아, 비례, 그지? 단면적은 어때? 크면 클수록 저항은 적어지고 가늘면 가늘수록 저항은 커진다 그랬으니까 식으로 적으려고 하면 비례 반비례, 그지? 예, 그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때 이제 단위를 우리가 뭐라고 놓은 거예요? 옴이다. 이렇게 이제 놓은 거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기저항을 구하라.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는데 요것도 이제 뭐야? 자, 한 번 더 이렇게 표현해 보려고 하면 요 고유저항의 역수를 우리가 뭐야? 도전율이라고 해서 K라고 적잖아. 그지? 예, 그래서 뭐 식을 이렇게도 쓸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K S분의 L이요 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타내주면 돼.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제가 늘 나오는 이제 전류, 전압, 전력, 그 다음에 뭐야? 전하, 저항 얘기는 이제 우선 기본적인 내용은 드렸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요런 것을 바탕으로 뭐야? 또 여러분들이 기초 내용을 가려고 하면은 요 저항을 배웠으니까, 전기 저항을 배웠으니까 저항이 뭐야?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크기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제 저항을 걸어놓고 뭐야? 그럼 이제 얼마나 방해되는지 지금 전류 계산을 한번 해보자 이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하려고 하면 그게 또 뭐가 되는 거예요? 굳이 따지면 이제 아주 기본적인 전기의 기본 법칙, 옴의 법칙, 그지? 그걸 또 이제 계산하려고 하면 또 뭐야? 키르히호프 법칙을 이제 우리가 또 좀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섯 번째 내용으로 제가 자, 이렇게 이제 옴의 법칙이다 라고 했어요. 옴의 법칙. 자, 이거 뭐 너무 잘 아니까 전류의 크기는 어때요? 전압에는 비례, 저항에는 반비례한다. 누구나 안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I는 R분의 V다 라고 우리가 표현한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전류의 크기 계산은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전류가 뭐요? 전압이 뭐요? 전기 저항이 뭐요? 요거를 이제 한 번씩 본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 그럼 이제 실제로 옴의 법칙을 적용해서 이제 회로 해석을 좀 해봐야 되겠지, 그지? 자, 그렇게 하려고 하면 I는 R분의 V 이렇게 적었다면 V는 뭐야? RI다 이 말이에요. 자, 뭐 여기까지 아마 제가 적으면 뭐야? 아, 좀 빨리 넘어가요. 이제 그러실 거예요. 그죠? 뭐 이런 내용은. 예. 그러면 이제 요 옴의 법칙을 이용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같이 회로 해석을 한번 해보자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회로 해석을 해보려고 하면 어떻게 가야 돼? 회로가 이제 이놈이 직렬로 연결됐느냐, 병렬로 연결됐느냐, 이렇게 이제 따져가야 되겠지, 그지? 예. 그래서 이제 나오는 내용이 그냥 번호를 이어 붙일게요. 제가 이어 붙여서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7번째다 이렇게 이어 붙였어요. 이어 붙여서 이렇게 저항 접속이다. 요런 이제 우리가 내용으로 타이틀을 붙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저항 접속에는 첫 번째 뭐야? 자, 저항이 직렬로 연결이 돼 있느냐, 병렬로 연결이 돼 있느냐, 이렇게 가야 되니까 직렬 접속, 병렬 접속 이렇게 이제 나눠 보는데, 자, 이렇게 직렬로 연결이 된다면, 자, R1, R2 두 개가 여기 R1이고 R2다 이 말이에요. R1, R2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이 됐다라고 했어요. 직렬로. 자, 그냥 이렇게 전압 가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R1과 R2가 직렬로 연결되고 인가 전압이 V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직렬회로 회로 해석을 하려고 하면 제일 먼저 알아둬야 될 내용이 뭐다? 직렬은 흔히 뭐라고 해? 직렬 접속은 뭐가 일정하다 그래? 자, 이 말을 많이 쓰지, 그지? 이렇게 전류 일정이다 이렇게 말해. 전류가 일정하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말의 뜻이 뭐야? 여기에 100V 전압을 가한다 라고 하면 요렇게 뭐야?
자, 전기회로가 구성이 된다고 하는 말은 폐회로가 구성이 된다는 얘기니까 폐회로가 구성이 돼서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뭐야? 같다 이 소리지, 그지? 즉 여기에 흐르는 전류 다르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 다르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다른 게 아니라 회로 구성이 돼서 요렇게 뺑글 돌아 흐르는 전류는 뭐야? 일정하다 이 말이에요. 내가 표시할 때야 여기 전류 I 이렇게 표시하면 뭐 이놈은 R1, R2를 거치지 않은 곳 이런 해석은 없다 이 말이에요. 간혹 그런 분들이 나와. 예. 근데 전류가 흐르려면 어떻게 돼야 돼? 전기 회로 구성이 돼야 되잖아. 그지? 회로 구성이 됐다는 소리가 뭐야? 폐회로가 연결이 됐다는 얘기잖아. 폐회로가 돼야지 전류가 흐르지, 그지? 예. 그러니까 요렇게 뭐야? 돌아 흐르는 전류는 일정하다 이 말이에요. 내가 그래서 여기다가 I라고 표현하면 요 전류 I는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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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다? 일정하다 이 소리예요. 예. 그래서 전류 일정이요 이렇게 적은 거예요. 자, 하지만 봐요. 해석을 하려고 하면 전류는 그래 일정하다 이 말이에요. 자, 하지만 내가 여기에 뭐야? R1 양단에 걸리는 전압을 V1이라고 하고 R2 양단에 걸리는 전압을 V2라고 하면 어때? 전류는 일정하지만 요 각각의 뭐야? 전압은 어때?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죠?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전압 강하 V1은 뭐요? 라고 하면 V1은 뭐요? 옴의 법칙에서 R1의 I다 이 말이에요. 그죠? V는 RI가 되는 거잖아. 그지? 옴의 법칙에서. 그 다음 V2가 뭐요? 그러면 V2는 뭐가 돼? R2의 뭐야? I다 이 말이에요. 되겠지, 그지? 예. 그래서 이제 V1, V2를 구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굳이 나오면 또 뭐가 돼? 키르히호프 법칙. 그지? 키르히호프 법칙, 전압 법칙이 뭐요? 그러면 뭐요? 인가기전력의 합과 전압 강하의 합은 어떻다? 같다. 비록 이제 인가기전력은 하나만 인가가 됐지만 굳이 적용하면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 그죠? 이렇게 되니까 곧 여기서 뭐가 된다는 얘기야. 따라서 V는 V1 플러스 뭐야? V2다 이 말이에요. 그죠? V1 플러스 V2다. 전압 강하의 합과 그 다음에 인가전압은 같다. 자, 그런데 전류가 같다 그랬잖아. 그러면 요게 뭐야? R1 플러스 R2의 뭐야? I라고 쓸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봐. 요 V가 뭐 구한 거예요, 요게?
아, 얘가 전전압 구한 거잖아. 전전압을 구했더니 요렇게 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제 뭐야? 이 회로의 전체 저항이지, 그치? 전체 저항이 되니까 굳이 정리하면 요 직렬 회로에서 하나 알아둬야 될 게 나왔네. 뭐? 이제 요런 용어를 우리가 뭐라고 써? 전체 저항이라는 말도 쓰지만 합성 저항이다 라고 하는 용어를 뭐야? 주로 쓴다 이 말이야. 합성 저항, 전체 저항. 그지? 그 이제 합성 저항이라고 해서 뭐야? R0 이렇게 따로 이제 기호로 표시를 하면 요게 합성 저항이니까 R1 플러스 뭐야? R2가 된다 이 말이야. R1 플러스 R2요. 그래서 흔히 여러분들이 직렬인 경우에는 전체 저항, 합성 저항은 뭐야? 더하면 되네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묻지는 않았지만 바로 결론을 내놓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었어요. 자, 직렬인 경우 합성저항은 R1 플러스 R2죠. 알죠? 그럼 이해하실 거다 이 말이에요. 왜 합성저항이 R1 플러스 R2예요? 이렇게 물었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답할 수가 있어야 돼? 이렇게 답할 수가 있어야 돼. 이렇게. 전류는 일정하지만 전압을 구했더니 이렇게 돼서 전전압을 구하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야 돼. 그런데 앞으로 회로 해석을 하는데 이 얘기를 오늘 말고 자꾸 하면 돼, 안 돼? 안 돼. 왜? 그냥 당연히 뭐야? 직렬회로의 합성저항은 더하면 되는 거지, 그지? 만약에 여기 R3가 하나 더 붙었어. 그럼 뭐 하면 돼? R1 플러스 R2 플러스 R3네요. 그럼 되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요 내용을 알고 있으면서 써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오늘 내용은 그거예요. 이걸 뭐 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내용을 하는 건 아니잖아. 그지? 예, 그래서 이제 알고 줄여서 써야 된다 이 말이에요. 줄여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합성저항은 이제 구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자, 분압법칙이라고 하는 거를 좀 보려고 해요. 분압법칙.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자, 굳이 이제 내용으로 보려고 하면 이거다 이 말이에요. 분압법칙. 자, 저렇게 R1 양단의 전압이 V1이고 R2 양단의 전압이 V2라 그랬어요. 그러면 자, 이렇게 V1을 구하라 라고 하면 실제로 어떻게 구해야지 맞아? R1의 I다 이렇게 구해야 맞지, 그지? 근데 이때 I라고 하는 거는 전전류라고 했기 때문에 R1에다가 전류는 뭐야? 전체 전류는 합성저항분의 전압이겠지, 그지? 아, 실제 흐르는 전류는 이렇게 구하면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때 합성저항이 뭐라 그랬어요?
합성저항이. 이제 더하면 된다 그랬잖아. R1 플러스 R2 분의 뭐야? V다. 이렇게 쓸 수 있지, 그지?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여기에 왜 굳이 뭐라고 했어요? 무슨 법칙 이렇게 쓴 이유가 뭐예요? 앞으로 이런 내용이 나오면 요렇게 내가 해석하는 것은 뭐 하자? 생략하자 이 말이에요. 생략을 하고 바로 어떻게 쓰자? R1, R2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돼서 V1을 구하라면 한 번 더 적어볼게요. R1 플러스 R2에다가 자신 R1에다가 뭐야? 인가전압 V다. 그냥 이렇게 바로 가라 이 말이에요. 바로. 네. 바로 가시오 하는 내용이 뭐다? 분압법칙이지 뭐, 그죠? 바로 가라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물었어. V2는 뭐가 되겠어요? V2는 또 설명하면 R2에다가 I가 되니까 I는 전전류가 되니까 합성저항분의 전압되니까 가야 맞지, 그지? 하지만 어떻게? V2가 뭐냐 그러면 V2 이렇게 나오겠네. R1 플러스 R2에다가 자신 R2에다가 뭐야? 전전압, 인가전압 V가 되겠구나. 이렇게 아마 바로 나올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건 이론이 아니지 뭐. 어째 보면 봐요. 이런 내용이잖아. 여기 2고 여기 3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여기 뭐야? 전압을 직류로 볼까요? 전압을 예를 들어서 10V 전압을 가했다 이 말이에요. 가했어. 그러면 내가 2옴 양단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나, 3옴 양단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지? 그럼 분압법칙으로 뭐야? 2 플러스 3 자신의 2 곱하기 전전압 V. 아니면 3옴 양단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라. 2 플러스 3 자신 3 곱하기 뭐야? 전전압 V 10. 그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야. 아니면 분압법칙 안 써도 돼. 이런 건 계산이 간단하니까 어때요? 합성저항을 구했더니 더하면 된다 그랬으니까 얼마? 5. 그럼 여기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 5분의 10, 2암페어. 그지? 2암페어가 되니까 아 여기 양단 전압 2 곱하기 2 하니까 뭐야? 4. 여기 양단 전압 2 곱하기 3 하니까 6. 합하면 뭐야? 10. 같잖아. 그지? 그렇게 해도 돼. 그렇게 하면 뭘로 한 거예요? 여기 원래 의미대로 R1의 I, V2는 뭐야? R2의 I 이렇게 구한 거지 뭐. 그지? 그렇게 구하면 전류를 구해서 가면 되는 거고 분압법칙 바로 쓰면 바로 구하면 되는 거고. 그지? 결과는 어때? 같다 이 말이에요. 같다. 어떻게 가든 상관없어. 그래서 회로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풀이가 뭐야? 하나일 수 없어요. 예. 어떤 사람은 난 이게 이제 수치를 봤더니 툭툭 떨어지면 이게 오히려 더 편리하지. 분압법칙이 더 불편해. 왜? 바로 뭐야? 눈으로 4 이렇게 4V 이렇게 나오는데 2 플러스 3 자신이 곱하기 전전압 10 뭐 이렇게 쓸 일이 뭐 있어, 그지? 예. 그 전류 구하면 바로 나오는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같이 알아둬야